출근길 술 취한 남자가 선로로 굴러 떨어졌다. 사람이 떨어졌다! 사람들은 놀라 소리를 질렀다. 도현은 생각할 틈 없이 몸이 먼저 움직였다. 사람을 구해야 해! 순간 몸을 날려 선로로 뛰어들었다. 그 순간 멀리서 기적소리가 다가오고 바람이 휘몰아쳤다. 도현은 남자의 팔을 붙잡아 힘껏 밀어올리고 사람들은 도현을 끌어올렸다. 자신은 미처 다 올라오지 못해 어깨를 부딪히며 쓰러졌다. 다행히 그는 약간의 부상을 입었을 뿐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다. 쓰라린 통증 속에서도 그는 안도했다. 다행이다. 살렸어. 깁스를 한 채 누워있는 도현. 아내 선영이 눈가가 젖어 속삭였다. 당신까지 잘못됐으면 우린 어쩌라고. 도현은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그냥 보고만 있을 순 없었어. 누군가는 나서야 했어. 도현은 성경책을 펴고 조용히 기도했다. TV 속에 비친 전쟁과 재난 뉴스에 눈빛이 흔들린다. 저곳에도 도움이 필요해. 어린 아이들이 죽어나가고 있어. 선영은 멀찍이서 그를 바라보며 입술을 깨물었다. 며칠 뒤 침대에 누운 선영을 향해 도훈이 말했다. 나 아프리카로 선교 자원하려 해. 선영이 놀라 소리쳤다. 당신은 가족 생각은 안 해? 애들은 어떡하고? 도현은 손을 잡으며 말했다. 당신이 있잖아. 선영은 말을 못하고 눈물을 흘렸다. 나는 걱정 마. 괜찮을 거야. 선영은 잠든 두 아들을 바라보다 창가에 홀로 앉았다. 탁자 위엔 도현이 작성한 해외 선교 지원서가 놓여 있었다. 남을 살리려는 그 마음은 고맙지만 이 결혼 끝까지 버틸 수 있을까? 새벽빛이 그녀의 눈물을 조용히 비쳤다.
안녕하세요. 주인공의 상황입니다. 살신성인형 남자예요. 평범한 가장이지만 위기 앞에선 본능적으로 남을 먼저 구하는 인물입니다. 사주 명식을 소개합니다. 정사년 계묘월 경인일 병술시예요. 오늘의 주제는 사람 유형 중 살신성인을 실천한 성인입니다. 지하철 철길에 떨어진 사람을 구하고 본인은 화를 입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것인지 사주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희생심의 화신입니다. 경이라는 금으로 태어났어요. 주체성이 대단히 강합니다. 나는 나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옳다고 믿는 일은 강행을 합니다. 그대로 밀어붙이는 거예요. 화는 금을 공격하는 성분입니다. 관성이라고 해요. 그중 더욱 센 관성을 편관이라고 하는데 사주에 두 개나 있습니다. 막강한 편관의 공격을 감수하고 견디는 과정에서 인내심과 희생심, 이타심, 남을 생각하는 이타심이 발생을 합니다. 공익형 사주인 거예요. 자애심에 희생심이 녹아들어가 살신성인의 품성이 발현됩니다. 연지에 사화 편관이 들어있어요. 자애심의 유무를 살펴볼 수 있는 위치입니다. 이곳에 편관이 들어가 있으면 자애심이 편관의 특징을 띠게 됩니다. 자기 희생으로 자애심을 보여달라는 압박이에요. 자신에게 불리한 상황이 돼도 남의 위험한 처지를 외면하지 못합니다. 실수로 철길에 떨어진 사람을 구하기 위해 뛰어드는 거예요. 열차가 들어오고 이 위험한 상황이지만 강한 희생심, 이타심이 등을 떠밉니다. 자애심형 강박관념, 종교적 신념이 희생심의 실천을 강요합니다. 시간에 병화, 편관이 있어요. 종교심의 유무를 형태를 엿볼 수 있는 종교궁입니다. 이곳에 편관이 들어가 있으면 종교심이 편관의 특징을 띠게 돼요. 무조건적인 믿음으로 자애심을 실천하라는 압력입니다. 몸을 학대하는 성향도 영향을 끼칩니다. 신체궁인 일지에 인목 편재가 들어있습니다. 편재는 내가 지배하는 성분이에요. 내 몸을 내 멋대로 다루려는 성향이 나타납니다. 몸을 학대하는 거예요. 힘든 일을 마다 않거나 자해를 하거나 자신의 몸을 제물로 바칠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인의 실천을 위해 이 한 몸 던질 각오가 되어 있는 거예요. 편관이 자애심과 희생심을 실천하라고 등을 떠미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편관이 적절히 발달한 사람은 대인의 풍모가 있다고 칭송을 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